쿠폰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구백 원 대낙. 대낙은 싸커 닷 컴. 무조건 여기야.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이죠. 본캐 새로운 팀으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주공 금카를 어, 했던 기억이 약간 가물가물하긴 한데요. 아무래도 주공은 좀 질리다 보니까 좀 새로운 팀을 좀 갖고 오고 싶었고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잉글랜드! 오, 잉글랜드! 약간 좀 신선한 선수들이 있죠. 이언 라이트와 아이콘 웨인 루니. 나 진짜 이건 너무 써보고 싶었잖아. 이언 라이트는 엘엔 시즌이 아이콘에 비해 양발로 나오면서 굉장히 제트디도 좋고 커브도 좋고 약간 체감도 좋다라는 그런 약간 숨은 개꿀 선수라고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고요. 웨인 루니 아이콘 은카입니다. 와, 아이콘 재평가가 되면 루니는 양발이 되겠죠. 그리고 키가 백팔십오가 되겠죠. 둘 다 뭐 커브 지리고 그냥 뭐 스텝 봐, 스텝 보세요. 그냥 말해 뭐해야 말해 뭐해. 그리고 중미에는 데이비드 베컴, 잉글랜드가 사랑한 아들이 셋이고요. 와이프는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벨링엄을 한번 영입을 해봤어요. 뭐 슈팅이 엄청 좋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속가나 뭐 드리블이나 연계 그냥 굉장히 육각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라드는 뭐 급성비 지려버리고, 그 다음에 풀백에는 루크쇼와 테버니어로 고급여로 좀 짱짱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에 토모리와 워커를 영입을 하면서 굉장히 빠릿빠릿하고 조작감이 좋은 센터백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저는 리제를 스위퍼로 썼습니다. 아마 그런 얘기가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이십삼 또띠 리제를 왜 중미로 쓰지 않았나요? 저는 솔직하게 가격값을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키퍼는 뭐 우리 뽀뿌. 자, 그러면 요걸로 한번 또 봐야겠죠? 어, 뭐야, 야, 루니 코치 안 달려있나? 사이렌이 안 뜨는데? 아, 아 루니 코치 안 넣었나봐. 아, 아 오바메양인데? 루니야. 우! 웨인스 루니. 야, 루니 이거 침투 움직임 봐라 여러분들. 훈련 코치가 없어도 침투를 너무 잘해주는데요? 아, 네! 오케이. 짝발두 짝발두 짝짜락 짝짝발두. 라이트 버터요. <laughs> Oh my god, so sexy. 아, 여러분들 이거 랭킹은요 그냥 여자와도 같은 거예요. 없다가도 없고 뭐 없다가도 생기고. 여자는 없었잖아 늘. 맞죠? 호! 웨인스 로니 뚝배기도 된다고요.
Hey, Sue, what don't feel like. 와, 까비. 와, 근데 이거 완전 제비 아니야, 이거?
그러다가 한국이 우승 못하면 국대 안 나간 당신 탓이야.
아, 또 말씀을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꼴로 이렇게 또 답을 드리고요. 론인데. <laughs> 와, <laughs> You're right. 아, 이언 라이트의 드래그백 후 파포디디 어땠어? Right? This is alright? 머리. 어, 큰일 났다. 어, 나이스. 아씨. 야, 이게? 야! 빼기. Arm. 벨링 arm. 후! 잉글랜드 국민이 사랑한 남자 데이비드 베컴이랍니다. 들어가라 제발! 왜 이걸 또 막으려고 하네. 그냥 얌치, 그냥 염치가 그냥 일도 없어요. 일도. 그냥 친구네 집 들어가자마자 바로 냉장고 열면서 바로 바나나 우유 빼먹는 새끼들 이거. 컷. 아이씨. 아, 왜 차들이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거야. 여기. 그렇지, 스티븐. 스티븐. 간다. 그냥 갈 거야, 이씨. 그냥 갈 거야. 사선 쳐주면서. 따세이. 요즘 나 alright. This is alright. 하, 진짜 돌겠다.
좋았다. 아씨, 왜 여길 줘? 키컷. 그렇지. Come on! 잉글리아, 아, 잉글리아, 잉글랜드, 그, 잉글랜드 전 국민이 사랑한 남자 빅토리아 베컴이라고 합니다. 뚜구루루루루루루루 뚜루. Hey Jude, don't make it break. 아니! 조르지뉴 당했네. 아씨. 데이비드 베컴. 호! 와, 리제 스위퍼 이거 미쳤다 여러분들. 이십일 챔스. 스티븐 좋았다. 벨링엄의 드리블 어땠어? 아니, 벨링엄 드리블 되게 좋은데요? 지단 같은 스타일 느낌인데 지단보다 체감이 괜찮은 것 같아. 와, 씨. 아니 씨. 아니 이게, 아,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세이브냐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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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글랜드 말이죠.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이언 라이트와 루니의 이 투톱 조합 퍼터 진짜 맛돌이고, 어, 저는 벨링엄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벨링엄이 삼 카밖에 안 되긴 하지만 어, 체감이 이 피지컬에 나올 수 없는 체감입니다. 거기다가 수비들, 와, 수비들이 이게 잉글랜드 차돌이라고 불리는 루크샤우, 토모리, 워커, 테버니어, 리제, 수비가 좀 단단베리합니다. 예. 물론 대한민국을 만나면 좀 빡센 것 같아요. 하지만 다른 팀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좀 이겼던 것 같습니다. 잉글랜드 평생 가자.